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부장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이 아직 학교를 안 와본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잠시 학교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제 뒤쪽에 보이는 입구가 자, 조형물이 학교의 정문입니다. 자, 카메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대반동이라는 곳이고요. 저 뒤쪽에 자, 목포대교가 보이고, 자, 이렇게 자, 정문이 보입니다. 자, 그럼 제가 길 건너서 다시 안내를 할게요. 자, 정문으로 오시면 정문 옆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저게 관리실, 여기가 자, 정문으로 들어오는 길입니다. 자, 쭉 들어오시면 어, 요 아래쪽에 테니스장이 하나 있어요. 테니스장 앞에 보시면은 저 건물에 자, 비 파이브라고 적혀 있죠. 자, 비 파이브 건물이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업을 들어야 할, 주로 듣게 되는 기관공학관 건물입니다. 자, 정문에서 아주 잘 보이는 곳에 있죠. 자, 여러분들이 학습할 건물이 이렇게 잘 보이는 곳에 있습니다. 정문에 있는 자, 안내도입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비 파이브 건물이 보이죠. 어, 이 안내도를 보시고 자, 각 건물들이 어디 있는지 자, 파악이 되겠죠. 자, 정문을 쭉 내려오시면 주변에 현수막이, 많은 현수막들이 걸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건물 앞쪽에 전경이 이렇습니다. 자, 옆에 하얀 건물이 비 쓰리 건물 제이 공학관이고요. 어, 뒤쪽에 있는 건물이 자, 해사공학관입니다. 그리고 뒤에 저, 저 높이 있는 건물이 비 식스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이 상당히 우리 대학 도서관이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와서 공부를 해보면 학습 효과가 쭉쭉 올라갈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자, 자, 이쪽에 보이는 위치가 운동장입니다. 자, 인조잔디가 깔려 있어요. 자, 몇 년 전에 자, 인조잔디를 깔았었고, 바로 바다 옆에 운동장이 있어서 많은 시민들도 찾아오고요. 어, 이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쁘게 돼 있죠? 어, 자, 그리고 이쪽에 실습선 새누리호가 있고요. 세계로는 저 앞에 있는데요. 거리가 멀어서 자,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학교의 상징물, 자, 앵커탑이란 조형물입니다. 자, 이 앵커탑은 자, 과거에 유달호, 실습선 자, 유달호의 앵커를, 실제 앵커를 어, 이제 가져다가 상징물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곳이 기관공학관 자, 입구입니다. 기관공학관 일 층에 자, 소강당이 있어서 어, 각종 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건물 앞을 보시면은 어, 이렇게 자, 어, 휴게 공간도 있죠. 공원. 자, 들어가시면 자, 들어가, 들어갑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자, 뭐 스캔 장비가 있죠. 자, 일 층에 들어오시면 자, 일 층은 교수님들 실험실이 주로 많아요. 자, 실험실이 자, 쭉 있고 일 층은 여러분들이 어, 수업받는 공간은 거의 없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자, 올라갑시다. 이 층. 여러분들은 자, 자, 중앙 계단으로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자, 왼편, 이 층의 왼편, 삼 층의 왼편에서 주로 수업을 듣습니다. 자, 이쪽이 강의를 듣는 공간이고요. 쭉 보이시는 자, 방들이 자, 강의실입니다. 강의실이 최근에 개선이 많이 돼서 상당히 깔끔한 편이에요. 그리고 최첨단 강의실로 많이 개, 어, 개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층에 오른쪽으로 가시면 쭉 갑시다. 자, 이쪽에 자, 우리 학부 사무실이 있어요. 자, 학부 사무실은 이쪽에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이 자, 이용을 하시고, 자, 유찬 조교님 인사. 어. 자, 조은별 조교님 인사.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자, 학부 사무실 입구에 보시면 자, 교수님들과 자, 조교분들 소개, 간단한 소개가 있습니다. 자, 자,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삼 층. 삼 층으로 올라갑니다. 자, 교수님들 일부는 아까 조교 사무실에 있는 그 라인에 몇 분 계시고, 자, 삼 층으로 올라오시면은 자, 이쪽에도 교수님 연구실이 쭉 있습니다. 자, 삼 층도 똑같이 자, 올라오시면 왼쪽으로 가시면 자, 강의실이 쭉 있습니다. 강의실 위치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건물은 삼 층까지 있어요. 사 층은 없고. 자, 이쪽이 교수님들 연구실이 쭉 있습니다. 자, 학부장 위치는 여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문으로 들어와서 어, 건물 이용 그리고 학부 사무실 이용 어, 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온라인상으로도 구경하니까 그나마 조금 괜찮죠? 어. 자, 그러면 간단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